어, 지금 촬영한 영상은 수속성 라보하고 내속성 라보 그 속성탄 세팅 샘플 사냥 영상입니다. 네, 속성별로 내일 정리해서 올리겠습니다. 참고로 기존 세팅 공격 부분에서 탄 추가되고, 그리고 체력 부분이 올라가가지고 좀 더 안정적이고 공격적이게 공격이 가능하고요. 게다가 나나라보 사용해가지고 명등까지 뜨거든요. 그래서 좀 더 디피에스가 더 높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는 세팅이에요. 근데 제가 지금 크사, 오, 왜 이렇게 커 얘? 잡으러 오긴 했는데, 내 속성 같은 경우는 쿠살이나 그런 거보다는 뭐 고령족보다는 아마도 저 바젤기우스나 그런 애들 잡는 게 더 유리하니깐요. 그 부분 유의해서 봐주세요. 그렇게까지 막 크게 공격 부분이 예, 높진 않거든요. 아이고, 못 씹었다. 씹었어야 되는데. 아, 이게 뭐야. 기절까지 했고. 역시 솔풀이라 가지고 기절 진짜 잘하네요. 이렇게 직선으로 각으로 쭉 치면 그 관통딜까지 뜨거든요. 그러니까 그 부분 잘 유의해서 그 사용해주세요. 어, 변신직장 너무 편한데? 짱이다, 변신직장.
오이, 너 계속 쓰러진다. 그 살? 참고로 이 명등라보 같은 경우는 하나 장만하시는 게 좋아요. 얘가 탄을탄, 수속성, 예, 내속 다 가능해요. 하나쯤 만드세요. 네, 변신 짱이네요 진짜. 그냥 슬슬 재울까? 야, 명등 쓰네요. 디피에스 장난 아니겠다. 슬슬 재울 때가 된 것 같아. 솔풀이라서 기절 더 잘할 거예요. 자죠 이제? 참고로 이게 수면탄 세팅으로도 활용이 가능하니까요. 폭탄 제조 꼭 챙겨가지고 갖고 오세요. 어, 어, 나 지금 저거 있지? 굳이 그럴 필요가 없었네. 짠, 떴다, 떴다. 야, 꺼져. 내성이 있어도 솔플 할 때는 뭐 섬광 쓰셔도 무방한 것 같더라고요. 어, 무격이 꺼졌네. 뭐 디피에스 틱당 일 차이니까 뭐 그렇게 뭐 무격 맞출 필요는 없을 것 같기도 하고. 야, 여기 봐봐. 그냥 편하게 잡으시면 돼요. 좀 기네 이제. 야, 여기 좀 봐봐. 오, 또 기절.
끝났네요. 아, 화살 찾기 참 쉽죠? 섬광 팍팍 쏴도 되겠다, 솔프 할 때는. 야, 명등이 뜨니까 탄 장전을 굳이 막 할 필요가 없으니까 기존 세팅에 비해서 사냥하기 참 편하네요. 어, 위험도 이짜리 뭐 파밍하실 때 가끔 필요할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